자, 이번 특종은 영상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뭐야? 술자리예요?
약간 술을 좀 드셨어요.
His Episode Why He Drinks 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이 영상. 동료들이 실연당한 남성을 위로해주는 내용입니다. 일 분 사십이 초의 짧은 영상이지만 바로 여기서 대한민국 역사의 한 페이지는 쓰이게 됩니다.
우와, 뭐지?
어, 저, 저 특별한 분이야?
여기에?
뭐 되게 유명한 사람이야?
야, 이걸 못 맞춘다고요? 나 정말 대화하기 싫네.
이게 아, 아니면 우리나라의 너튜브에 올라간 영상 일 호인가?
사실 이 영상의 업로드 날짜는 무려 십팔 년 전인 이천오 년 팔월 구일 세계 최초의 너튜브 영상이 업로드되고 불과 삼 개월 뒤였습니다. 이 영상은 바로 한국 최초의 너튜브 영상이자 한국 일 호 너튜버의 탄생입니다.
아,
가장 긴 경력을 갖고 있는 너튜버인 거죠.
어. 아직까지 활동하신다면.
그렇죠.
네.
최고 경력에.
음.
원래 그 너튜브 창립자가 동물원에서 찍은 게 너튜브
일억 삼천만 뷰?
어.
첫 번째 영상이라고 저희가 한번 소개했었잖아요.
그 우리 했었잖아요. Me at the Zoo. 예.
네네네. 근데 이거는 이제 한국 최초인 거네요.
너튜버계의 시조새, 한국 너튜버의 아버지, 그 정체는 바로 찬이 윤, 윤석찬 씨로요. 당시 그는 회사 야유회를 갔을 때 찍은 영상을 재미삼아 업로드하면서 이렇게 한국 너튜버의 역사가 시작된 것이죠. 그리고 우리 선구자께서는 또 하나의 역사를 써내려가셨는데요. 여러분, 너튜브 이전에 일반인이 촬영한 인터넷 동영상 뭐가 있었습니까?
유씨씨.
아, 유씨씨.
유씨씨.
유씨씨 공모전 많이 했어 우리.
네. 많이 했었지.
어.
그렇죠.
그런 것도 있었어요.
여, 어, 어, 맞아.
단체로 춤추는 거 뭐 이런 것도 있었고, 텔미 나왔을 때 막
그래 그래.
유씨씨였죠.
경찰 무슨 중학생 엄청 많았는데 그때.
유씨씨. 그렇습니다. 너튜브란 신세계를 영접한 윤 씨는 국내 유씨씨 열풍에 한몫한 D사 티비팟 출시에도 기여. 그리고 개발자란 본캐답게 십팔 년 동안 쭉 너튜브의 아이티, 클라우드 기술 관련 영상도 업로드하면서요.
우와.
한국 일 호 너튜버로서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박. 계속 하시네. 역사를 만약에 역사책을 쓴다? 그럼 저분이 당연히 가장 먼저
그렇죠.
무조건 올라가야 되는 사람인 거네.
들어가는 거죠.
음.